어, 이거도 해볼까?
있지. 매주지. 그거 촉촉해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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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겁나 세. 힘 겁나 세. 우와. 오, 힘 무서워. 힘이 너무 세. 우와, 뒷발차기. <laughs> 잘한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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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잘한다. 대단해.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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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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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오, 잘한다. 멋진 고양이. 야, 멋진 고양이. 어, 멋진 고양이. 어, 넌 멋진 고양이야. 배 봐. 배, 배를 봐도 정말 멋진 고양이. 옆구르기. 옆으로 구르기. 옆으로 구르기. 윗몸 일으키기. 실시. 윗몸 일으키기. 실시. 여기 있어요. 윗몸 일으키기. 윗몸 일으키기. 쫙. <laughs> 윗몸 일으키기. 쫙.
주가 귀여우면 좋아요, 사랑스러우면 구독.
소리 낮추라고? 야, 소리 낮췄다. 소리 낮췄다고. 눈치 주지 마라. 소리 낮췄다니까. 소리 낮췄다고. 눈치 주지 마. 소리 낮췄잖아. 소리 낮췄잖아. 소리 낮췄잖아. 껐잖아.